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2장의 정책론의 첫 번째 주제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정책 결정 요인 이론. 제가 기본 개념 중요 주제편 할 때에는 이 주제를 따로 설명하진 않았고요. 올인원에서는 설명을 합니다. 기출이 어쨌든 있었던 주제이기 때문에 아예 넘어가는 게 약간 찜찜하기도 했고요. 실제 좀 어려워하시는 주제이기도 해서 오늘 굿모닝 행정학 주제로 골라봤는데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이 정책결정 요인 이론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정책학, 그러니까 행정학의 한 분과학문인 정책학에서 연구했던 주제가 아니라 오히려 정책을 경제학자, 그 다음 정치학자들이 연구했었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정책은 하나의 종속 변수입니다. 정책을 결과물로 보고 경제적인 원인 혹은 정치적인 원인 어느 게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독립변수냐, 이걸 규명하는 이론이지. 독립변수가 무엇이냐, 어떤 독립변수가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 요걸 보는 이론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시죠? 정치하는 로키, 그죠? 정치를 하는 로키예요. 키와 로커들. 정치적 변수가 정책에 영향을 미친다. 자, 경제하는 페브입니다. 페브리컨트 블레이저. 이들은 경제사회적 변수의 중요성을 입증해서 초기에는 정치학자들은 정치 변수, 경제학자들은 경제사회 변수의 중요성을 더 우선시했다. 이런 얘기들을 했고요. 자, 실제 문제에 나오는 건 가장 마지막입니다. 정치학자들의 재연구입니다. 정치학자들이 연구를 했다면 정치적 변수의 중요성이 왠지 더 컸을 것 같다라고 얘기할 것 같지만 결론은 경제사회적 변수의 중요함을 논하면서 끝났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도슨과 로빈슨은 말씀드렸지만 얘는 오히려 정치적인 변수는 전혀 영향을 못 준다. 경제적 변수가 중요하다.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요? 경제 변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서 정치 변수에도 정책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결론만 보자면 마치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얘가 사라지면 이 관계도 사라집니다. 다시 얘기해서 경제적 변수가 없다면 이들 간의 관계도 나타나지 않고요. 사실은 얘네들이 영향을 주고받는 것처럼 보이는 건 이 변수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 정치 체제와 정책은 관계가 없다. 경제사회적 변수가 정치에도 정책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결국 누가 제일 중요하다? 경제사회적 변수가 제일 중요하다. 이게 도슨 로빈슨 모형. 그래서 여기는 정말 정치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변수의 영향력은 아예 없다. 정치 제껴.
이렇게 해서 기억합니다. 자, 그에 비해서 너드와 매크론, 루이스 백, 혼란관계 모형이죠. 여기는 정치학자들입니다. 정치적 변수가 영향이 좀 있긴 있다. 하지만 경제사회적 변수의 영향도 너무 크다. 그래서 경제사회적 변수, 정치적 변수 모두 정책에 독립적인 영향을 미친다. 위에 있는 더슨 로빈슨과는 다르죠. 왜냐면 이렇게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얘도 나름의 원인, 얘도 나름의 원인. 그래서 혼란 관계임을 입증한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죠. 그러면 결국 이 모델, 방금 얘기했던 너드 매크론, 루이스 백 모형의 특징은 경제적 변수도 정치적 변수도 결국 정책에 모두 다 영향을 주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으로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글씨가 정말 개발세발이네요, <laughs> 여러분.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 써서 그렇지 이것보다는 사실 더 예쁘게 쓸 수 있는데 네, 칠판만큼 예쁘게 쓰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좀 예쁘게 써볼까요? 정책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너드 매크론 모형, 루이스 백 모형 같은 맥락의 모형으로 정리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지 한번 볼까요? 자, 2024년, 2014년 국가직 9급에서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정책결정 요인 이론 중에 도슨 로빈슨이 주장했던 경제적 자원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못한 것. 소득, 인구, 사회 경제적 요인이 정책 내용을 결정합니다. 정치적 변수는 정책에 단독으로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경제 변수가 있어야 영향을 마치 미칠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고요. 자, 정치 체제는 환경으로부터 정책의 내용을 결정할 수 있는 변수가 아닙니다. 환경에 여러 맥락이 있고 그중에 정치적인 체제가 정책 내용에 영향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 매개 변수가 아니다. 맞는 선지고요. 사회 경제적 변수가 정치 변수에도 영향을 주고요. 사회 경제적 변수가 정책에도 영향을 줍니다. 순차적이라면 상관관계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하는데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X. 그래서 문제의 정답이 되는 옳지 않은 선지는 4번입니다. 자, 2022년 국가직 7급 문제입니다. 자, 정책 결정 요인론에 대한 설명. 정책의 내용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무엇인가를 밝히는 이론. 결론이 사회경제적 요인의 중요성을 너무 과대평가한 것으로 나왔기 때문에 과소평가 비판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1번 X. 2번 도슨 로빈스 모형은 사회 경제적 변수가 정치, 체제, 정책 양쪽 모두에 영향을 줍니다. 결국 정치 체제와 정책의 상관관계가 유발되는 건 사회 경제적 변수고요. 이 사회 경제적 변수가 빠지면 정치 체제와 정책의 관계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회 경제적 변수로 인해 정치 체제와 정책의 상관관계가 유발된다. 이렇게는 설명할 수 있으니까 요거 맞는 선지.
자, 로키예요. 정치하는 로키. 정치적 변수가 영향을 준다. 이렇게 주장했던 학자들이고요. 사회경제적 변수가 정책에 영향 준다고 생각했었던 학자들은 본래는 경제학자들입니다. 우리 경제하는 페브였습니다. 자, 그래서 3번 틀렸고요. 루이스 벡. 이거는 너드와 매크론 모형과 동일합니다. 혼란관계 모형이에요. 정치 변수, 경제 변수 둘 다 중요하다. 사회 경제적 변수가 정책에 영향을 주는 직접적인 효과가 있고요. 정치 체제 역시 독립적인 영향을 준다고 설명하기 때문에 문제의 정답이 되는 틀린 선지 바로 3번이 됩니다. 옳은 거 골라주는 거죠? 죄송합니다. 옳은 걸 골라주는 것이니까 지금 정답이 되는 것은 현재 2번이 됩니다. 자, 1번은 X고 3번 X고 4번 X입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날게요. 오늘 하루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 안녕.